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간경인티비입니다. 오늘은 전세사기를 당하지 않는 법에 대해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요즘 전세사기를 걱정하는 국민들이 많습니다. 또한 전세사기를 당했다는 뉴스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전세사기를 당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누가 가르쳐주는 것도 아닙니다. 전세사기의 피해자가 되지 않으려면 본인 스스로 대처하는 방법을 익혀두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전세사기는 중개인이 전세계약을 위임받았다고 한 후 전세금을 떼먹는 이중 전세사기를 말합니다. 이런 전세사기가 최근 인천시를 비롯 안산시, 경남 창원시 등에서 잇따라 발생하고 있습니다. 피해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먼저 집주인을 직접 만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전세자금은 집주인 계좌로 직접 입금할 것. 세 번째는 등기부 등본을 직접 떼어 확인해 보는 것입니다. 변호사 또는 세입자들이 등기부 등본을 직접 뽑아서 확인하는 것이 비슷한 피해를 막기 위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동사무소 등을 거치지 않고도 대법원 인터넷 등기소 애플리케이션을 활용하면 휴대폰으로 등기부 등본을 떼볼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소유권 항목뿐 아니라 근저당권 등 현황을 꼼꼼하게 살펴야 합니다. 가장 확실한 것은 등기부 등본상 집주인을 직접 만나 계약을 체결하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전세 사기꾼들이 집주인의 위임을 사칭하기 때문입니다. 집주인 위임을 바라면 무조건 의심해야 합니다. 집주인 가족을 사칭하는 경우도 있어 집주인을 만나 신분증, 등기부상 주소지, 생년월일 일치를 확인해야 합니다. 단순히 전화통화를 하는 것만으로 확인 작업을 마쳤다고 안심해서는 안 됩니다. 안산 전세 사기 사건의 경우 전화번호로 집주인처럼 행세해 무려 사십팔억 원가량 전세금을 가로챘기 때문입니다. 아울러 계약금 등을 다른 사람이 아닌 집주인과 통화한 후 집주인 본인 명의 계좌로 송금해야 합니다. 집주인 본인 명의 계좌에 돈을 넣어야 전세 보증금 반환을 위한 민사소송 등에서 증거로 활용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중개사고에 대해 일억 원 이상을 보장한다는 부동산 공제증서를 믿으면 안 됩니다. 이는 중개인 한 명의 중개사고에 대해 돈을 나눠 갖는 개념이기 때문에 부동산 공제증서를 믿으면 안 됩니다. 이처럼 전세 사기를 당하지 않으려면 가장 확실한 방법은 집주인을 직접 만나 계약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전에 등기부 등본으로 집주인을 확실하게 확인하고 주민등록증으로 본인과 실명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사기는 항상 진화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서든 사기를 치겠다는 사기꾼을 만난다면 당할 재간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자신 스스로 이런 노력도 하지 않는다면 사기꾼들의 먹잇감으로 전락할 수 있습니다. 일간경인티비였습니다.